어제 가방을 하나 샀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음, 너무 이제 좀 빨리 속단을 해서 결정을 해서 산 것 같은데요. 음, 적당히 사용하다가 좀 더 괜찮은 제품이 눈에 띄면은 거를 구입하고 이거는 어, 나눔으로 이제 나눔으로 처리할까 생각 중입니다. 착용하기에는 착용감은 편안한데 조금 디자인적으로 흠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릴까? 아, 맞다. 이거를 예, 녹화 중에는 카메라 방향 전환이 안 돼요. 그래서 음, 조금 보여드리기가 그래서 나중에 좀 다시 마음에 드는 가방을 하나 구입했을 때 그때 리뷰를 해드릴게요. 저기 사람들이 지금 시위를 하고 있네요. 저건 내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 많은 사람들이 풍선을 들고 풍선을 들고 어, 차도를 이용해서, 인도가 아닌 차도를 이용해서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어, 무슨 시위인지 모르겠는데 그들이 원하는 바가 어, 민주주의에 합당한 근거를 가진 시위라면 이루어지길 바라고, 또한 말도 안 되는, 되지도 않는 그런 주장이라면 어, 저들의 계획이 무산되기를 바랍니다. 저기에 뭐냐, 뭐라고 써있냐면 모두를 위한 걷기 캠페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걷는 건 좋은데 안 걸어 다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걸어 다녀요. 근데 뭘 걷기 캠페인을 벌이면서 인도로 걷는 것도 아니고 차도를 점, 점거하고 거, 걸어 다녀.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저거는 이제 돈 받고 저런 사람들이 걷기 캠페인에 누가 그냥 나와요. 아마 일당을 받고 나왔을 것으로 짐작을 해봅니다. 요 마이크가 성능이 괜찮습니까? 괜찮으면 한동안 더 유지를 해보고, 음, 성능이 좀 떨어지면 좋은 걸로 한번 다시 바꿔봐야죠. 아직까지는 뭐 녹음하는데 큰 무리가 없어서 제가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오전에 새로운 한방병원을 이제 가서 한의원에서 이제 치료를 받았고, 또 한 군데를 이제 개척을 시켜놨습니다. 앞으로 이제 주기적으로 와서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다른 데보다는 한 천 원 정도 비싸더라고. 근데 위치가 워낙 좋으니까 자리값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치료는 보통 한 세 가지 정도가 들어가고 많으면 네 가지 정도 치료가 들어가는데 이쪽은 두 가지 정도밖에 치료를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그 점은 좀 아쉽긴 합니다. 음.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 것인지 어, 캐롤이 여기저기서 울려 퍼지고 또, 어, 이런 커피 매장에도 음, 아, 캐롤이 울려 퍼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 제가 컨디션을 좀 보고 제 컨디션이 괜찮으면 이제 오후에 어, 강의를 하나 더 할까 생각 중인데 컨디션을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흑인이 지나가는데, 흑인 여성인데 한 팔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 어, 몸이 이제 얼마나 굳어 있었던지 내가 이제 다니면서 몸을 이렇게 조금이라도 움직이면은 쩍쩍하고 갈라진 소리가 나요. 이제 관절 및 흉부 또 이제 근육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돌처럼 굳었던 거예요. 그게 이제 등서부터 어깨, 목, 두피 여기가 완전히 돌처럼 굳어가지고 그런 심한 뇌종양을 의심케 하는 두통증이 왔는데 그걸 어디서도 밝혀내지 못한다는 게 너무 애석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 두통증의 원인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있는 것이고, 또 그래서 여러분들이 깨닫고 그 두통증에서 벗어나고 또 앞으로도 잘 관리를 해서 병원 가는 일이 없도록 해드리기 위해서 내가 강의를 한다는 것입니다. 오, 옆에 여자가 지나가는데 아주 다리가 끝내주네. 어, 오늘 오후에는 또 이제 정신과를, 정신과 예약이 돼 있어서 정신과 가야 되고, 또 신경외과 물리치료를 갈지 안 갈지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치료를 하면 그전에는 워낙에 몸이 이제 병세가 악화가 돼 있었기 때문에 치료를 해도 치료 효과를 느끼지를 못했어요. 근데 그런 와중에서도 조금 조금씩 치료가 됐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어, 달려온 것 같은데 지금은 치료를 하면 효과를 어느 정도 느껴요. 그래서 음, 음, 밥을 지금 이틀째 밥을 제대로 못 먹고 있어요. 이제 소화 기능이 굉장히 현저히 떨어져서 그래서 지금 하루에 한 끼 혹은 두 끼 이상은 금식을 하고 있고 거의 음료수나 물로 이제 때우고 있는데 아, 빨리 소화 기능도 되찾고 그래서 어, 티엘씨 음악이 나오네요. 지금 여기 매장에서 들려오는 음악이 티엘씨 음악인데 티엘씨라고 하는 것은 여성 삼 인조 보컬 그룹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흑인 그룹인데 상당히 노래도 잘하고 끼가 많아요. 춤도 잘 추고 어, 그들의 Creep, Creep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뮤직비디오를 표절을 해서 이제 한국의 업타운이라는 그룹에서 다시 만나줘라는 뮤직비디오를 표절한 그런 적이 있습니다. 저쪽 김밥집 분식집이 하나 내가 발견한 데가 있거든요. 지금 점심시간이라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것 같은데 조금 지난 다음에 제가 저쪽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이제 은행 직원 같은데 치마를 입고 지나가요. 근데 상당히 아름답네요. 어, 치마가 이제 딱 달라붙어서 엉덩이가 이제 드러날 때 상당히 그것이 매력이 있거든요. 음, 오늘 뭐 강의를 할지, 강의는 아, 정신, 정신과 예약이 돼 있어서 강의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치료를 좀 한 군데서 좀 더 하고, 정신과 치료를 받고 오늘 일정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하루도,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를 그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슬플 때나 괴로울 때나 또 낙심될 때나 기분이 좋을 때나 항상 기도를 어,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